안녕하세요, 자메이카입니다. 네, 오늘은 타투를 받으려고 하는데 타투 바늘의 재사용이 걱정이 됩니다. 네, 질문을 주셨어요. 저는 오는 손님들이 한 번씩 그렇게 전해줘서 들은 적은 있는데 실제로 보지는 못했거든요. 바늘 하나로 막 소독해서 이 사람 저 사람 하는 거를 실제로 본 적은 없어요. 이십 년 전쯤에는 타투 바늘이나 타투 니들이라 표현할게요. 타투 니들을 구하기가 힘들어서 작업자마다 이렇게 개인적으로 만들어 쓰고 제작해서 쓰고 음, 재사용하는 경우가 있긴 있는데, 그 재사용이 뭐냐면 손님이 일 회에 끝나는 디자인이 아닐 경우에 두 번, 세 번 해야 되는 디자인일 경우에 타투 니들을 쓰면, 하나를 쓰면 그 타투 니들을 그 손님이 끝날 때까지 일 인 일 바늘 재사용의 그런 개념이었어요. 예전에는 이 바늘 구하기가 너무 힘드니까. 그래서 손님이 일 회 끝나면은 그 니들을 깨끗하게 세척을 해가지고 멸균 처리를 해서 멸균 봉투에 보관을 해서 멸균 봉투에 이름을 적어서 그 손님이 끝날 때까지 다시 재사용하는 일 인 일 바늘의 재사용이 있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십 년 전쯤보다 더, 더 뒤로 가게 되면 그때는 타투 니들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바늘, 일반 우리가 옷 꿰매는 일반 바늘에다가 일반 바늘에다가 실을 이렇게 감아서 실에다 잉크를 묻혀가지고 타투를 하는 그런, 그런 시대였습니다. 그때는 바늘 하나로 실만 교체를 해서 바늘 하나로 계속 이 사람 저 사람 했기 때문에 그때 바늘 하나 재사용한다는 말이 아직까지 전해 내려오는 게 아닐까. 왜 예전에 닭피 문신하면 술 먹으면 빨갛게 올라온다 이런 것처럼, 내가 나이가 마흔두 살인데 나 그 소리는 국민학교 때부터 들었어요. 닭피 문신하면 술 먹으면 빨갛게 올라온다. 장미 뭐 술집 마담이 장미를 물었다 뭐 이런 거, 그런 거와 비슷한 게 아닐까. 타투 바늘이 몇만 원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몇백 원 아끼려고 니들을 재사용하는 타투이스트는 없을 뿐더러 인터넷으로 누구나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. 요즘은. 오래전에 니들 구하기가 힘들어서 일 인 일 바늘 재사용하는 시대가 잠깐 있긴 있었는데 요즘은 재사용하는 샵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없어요. 이거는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. 우리가 타투를 가르치고 배울 때 제일 첫 번째로 강조되는 부분이에요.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서 위생교육을 철저히 하고 있기 때문에 위생에 무지한 타투이스트는 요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바늘 재사용에 걱정 없이 안전하게 잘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찝찝하면 타투 니들 새거 까는 거 보여달라 하세요. 다 보여줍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타투 니들 개봉하는 걸 일부러 보여줍니다. 요즘은 그런, 어, 걱정 없이 안전하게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